왜 우리는 두려움 앞에서 쉽게 멈출까요? 두려움은 마음속 그림자일 뿐입니다. 잡으려 하면 더 커지고 외면하면 더 깊어집니다. 작은 발걸음 하나가 길을 바꾸고 작은 용기가 인생을 바꿉니다. 두려움은 벽이 아니라 문이 됩니다. 그 문을 열면 새로운 세상이 기다립니다. 용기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바로 지금 당신 안에서 피어납니다. 넘어짐도 다시 일어설 힘이 됩니다. 흔들림 속에서 더 깊은 뿌리가 생깁니다. 용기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고 그 마음이 결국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. 오늘의 작은 용기가 내일의 길을 밝힙니다.